안녕하세요. 도시농부 필레오입니다. 오늘은 10월 중순부터 11월 초순에 심을 수 있는 8가지 추천 작물에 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그토록 무덥고 긴 여름도 이제는 지나가고 수확의 계절 가을이 돌아왔습니다. 하지만 올해는 뜨거운 날씨가 너무 오랫동안 지속하여 농작물이 잘 자라지 못한 것이 많이 있습니다. 이 가을에 작물을 심으면은 겨울 되기 전까지 그리고 내년 봄에도 우리 밥상이 내가 가꾼 채소들로 풍성할 것입니다. 그동안 텃밭을 지켜왔던 고구마나 고추와 같은 작물 수확하고 빈자리가 하나둘 늘어납니다. 여러분의 텃밭이 계속 경작할 수 있는 텃밭이라면은 이 시기에 뭔가 심게 되면은 겨울까지 계속 텃밭 가꾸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추천드리는 작물 대부분은 겨울을 나는 월동 작물이어서 늦가을까지 수확할 수 있는 작물도 있고 봄동이나 시금치와 같은 작물은 초겨울까지 수확할 수가 있습니다. 이 시기에 작물을 심으실 때는 내년에 심을 작물, 심을 계획까지 감안하셔서 심어야 합니다. 마늘이나 양파와 같은 작물은 내년 6월이 돼야 수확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제 한 작물씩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추천할 작물은 마늘입니다. 남부지방에서 주로 심는 난지형 마늘은 파종이 이미 끝났을 것입니다. 그러나 중부지방에서 주로 심는 한지형 마늘은 지금 한창 마늘을 심는 시기입니다. 마늘을 너무 일찍 심어도 기온이 높아 부패할 수가 있고 너무 늦으면 뿌리 내림이 늦어 서리발에 얼어 죽을 수가 있습니다. 한지형 마늘을 심는 시기는 10월 10일부터 25일 사이에 많이 심고 있습니다. 한지형 마늘은 부직포를 덮기 전인 11월 하순까지는 마늘 잎이 최소한 3장에서 4장 정도 나와야 겨울을 잘 이겨낼 수가 있습니다. 마늘을 심어야 하나 아직 밭이 비지 않았다면 서둘러 수확을 끝내고 마늘을 심어야 합니다. 남부지방에서는 겨울에 아무것도 덮지 않아도 되지만은 중부지방은 기온이 영하 10도 이하로 내려가기 때문에 비닐이나 보온 덮개로 덮어두었다가 봄에 열어주면 잘 자라게 됩니다. 마늘 품종 가운데 국내에서 개발한 홍산마늘이 있습니다. 홍산마늘은 전국 어디에서나 심어도 잘 자라고 심는 시기도 9월이나 10월 어느 때 심어도 잘 나고 또 잘 자랍니다. 저도 지난해는 홍산마늘을 심어서 좋은 결실을 거두었습니다. 홍산마늘이 올해 가꾸어 먹어보니까 다 좋은데 일반 마늘에 비해서 맛이 조금 없는 편이고 저장성이 약한 것이 흠이었습니다. 마늘 심기에 더 자세한 정보는 제가 며칠 전에 올린 마늘 심기 이렇게 하면은 한 번에 100% 올라오고 빠르게 올라옵니다라는 영상을 참고하십시오.
두 번째 추천할 작물은 양파입니다. 양파는 대부분 마늘과 비슷한 시기에 심고 있습니다. 그러나 양파는 마늘보다 최소한 일주일에서 열흘 늦게 심어야 합니다. 너무 일찍 심어서 웃자라게 되면은 꽃대가 올라오는 순양파가 될 확률이 높습니다. 지난해 저는 양파를 마늘보다 일주일가량 늦은 10월 20일경에 심었는데도 웃자라서 올 봄에 꽃대가 많이 올라온 양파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올해는 마늘은 파종이 끝났지만 양파는 20일 이후에 심을 예정입니다. 모종을 사실 때는 꼭 품종 확인을 하고 좋은 모종을 선택해야 합니다. 모종은 꼿꼿하고 실한 모종을 선택해야 합니다. 양파는 품종에 따라서 겨울에 잘 죽지 않고 잘 자라는 품종이 있습니다. 저는 지난해 국내에서 개발한 비스트와 킹콩을 심었더니 양파 대박이 났습니다. 양파 모종은 11월 중순까지 판매하고 있습니다. 양파도 기온이 영하로 내려가면 비닐이나 하얀 보온 덮개로 덮어두었다가 봄에 열어주면 잘 자라게 됩니다. 양파 심기 더 자세한 정보는 제가 지난해 올린 마늘, 양파 아무거나 심지 마세요라는 영상을 참고하십시오. 세 번째 추천할 작물은 쪽파입니다. 쪽파는 추위에 강한 작물이라 봄부터 늦가을까지 심고 가꾸는 작물입니다. 그러나 텃밭에서는 주로 김장 채소를 심는 시기인 8월 말 9월 초에 심어서 김장 때 양념으로 사용하고 남는 것은 남겨두었다가 내년 봄에 먹기도 하고 종구로도 사용합니다. 그러나 올해는 쪽파를 파종하고 가꾸는 시기에 날씨가 너무 더워서 쪽파 작황이 전반적으로 좋지 못했습니다. 지금 이 시기에 쪽파를 심는 것은 올해 먹을 쪽파가 아니라 마늘이나 양파처럼 내년 봄에 먹기도 하고 종구로 사용하기 위해 심는 쪽파입니다. 이 시기가 되면 쪽파는 파종 시기가 지나서 대부분 움이 나 있습니다. 움이 나면 쪽파는 쭈글쭈글하지만은 그런 쪽파도 심어 놓으면은 싹이 이미 나 있기 때문에 싹이 빨리 올라오는 편입니다. 어느 정도 자라다가 서리가 내리면 잎이 말라지면서 스스로 월동 준비를 합니다. 쪽파는 추위에 강해서 영하 10도 이하의 날씨에도 죽지는 않지만은 중부 이북 지방에서 기온이 많이 내려갈 때는 지피나 보온 덮개로 덮어두었다가 봄에 열어두면은 파란 싹이 아주 예쁘게 올라옵니다. 이것을 뽑아 먹다 남겨두면은 5월이 되면은 잎이 말라지면서 뿌리가 굵어집니다. 이것을 수확하여 잘 말려두면은 8, 9월에 다시 심을 수 있는 쪽파 종구가 됩니다. 네 번째 추천할 작물은 대파입니다. 대파는 추위에 강해서 봄부터 가을까지 언제든지 가꿀 수가 있는 작물입니다. 텃밭 농부들은 대파를 봄에 심어서 가을에 수확하는 대파만 알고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대파는 마늘이나 양파처럼 가을에 심어서 이듬해 봄에 수확할 수도 있습니다.
오히려 봄이나 여름에 심는 대파보다 이 시기에 심는 대파가 병 없이 잘 자라고 잘 자랍니다. 저 역시 그동안 대파는 봄이나 여름에 심어서 가을에 수확하는 대파만 알고 그렇게 해왔습니다. 그런데 지난해는 마늘이나 양파 심기가 끝난 10월 25일경에 고구마를 수확한 자리에 대파를 심었습니다. 대파는 월동 작물이긴 하나 마늘이나 양파보다는 추위에 약한 편입니다. 따라서 햇빛을 잘 받을 수 있도록 두둑을 남북 방향으로 하고 영하 10도 이하로 내려간 한겨울에는 비닐이나 부직포를 씌워두면은 겨울에도 약한 햇빛을 받고 조금씩 자라다가 봄에 비닐을 걷고 추비를 한 차례 하면은 폭풍 성장을 합니다. 다섯 번째 추천할 작물은 봄동 배추입니다. 봄동 배추는 주로 남부지방에서 많이 생산합니다. 그러나 중부지방에서도 가꿀 수가 있습니다. 남부지방에서 봄동 배추를 전문으로 가꾸는 농가에서는 봄동용 배추로 파종을 합니다. 중부지역에서 봄동으로 가꿀 수 있는 방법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봄동용 배추씨를 뿌리는 방법과 김장 배추를 늦게 심어서 속이 덜 찬 배추를 봄동으로 사용하는 방법과 그리고 김장 배추 모종을 늦게 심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 시기에는 봄동용 배추씨를 뿌려서 가꾸기도 하고 모종을 심기도 합니다. 늦게 심은 김장 배추를 생육 상태가 좋지 않아 결구가 제대로 되지 않은 배추는 밭에 그냥 두면은 서리 한두 차례 맞으면은 오므라들던 잎이 펴지면서 맛있는 봄동 배추가 됩니다. 여섯 번째 추천할 작물은 상추입니다. 상추는 봄부터 가을까지 심을 수 있는 작물로서 매월 추천 작물에서 거의 빠지지 않는 작물입니다. 그러나 상추는 텃밭에서 봄과 여름에는 많이 심고 가꾸지만은 겨울에는 봄이나 여름보다는 적게 심는 것 같습니다. 가을에도 내 손으로 가꾼 상추를 많이 먹게 되면은 건강에 아주 좋은 식품입니다. 상추는 씨를 뿌려 가꾸기도 하고 모종을 심어 가꾸기도 합니다. 지금은 모종을 심어야 합니다. 모종 가게에서는 가을까지 모종을 팔고 있습니다. 지금 심으면 설이 올 때까지 뜯어 먹을 수가 있습니다. 상추는 추위에 강한 작물이라 웬만한 추위에는 얼어 죽지는 않지만은 기온이 내려가면 잘 자라지 않습니다. 기온이 영하로 내려가면은 비닐이나 보온 덮개로 덮어두면은 초겨울까지 잘 자라서 뜯어 먹을 수가 있습니다. 일곱 번째 추천할 작물은 달래입니다. 달래는 서늘한 기후를 좋아합니다. 뜨거운 여름에는 휴면을 하므로 여름에 씨를 뿌려도 나지 않고 있다가 가을에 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달래는 물빠짐이 좋은 땅, 반그늘에서 잘 자랍니다. 그래서 울타리 밑이나 언덕 같은 곳에 씨를 뿌려도 잘 자랍니다.
달래 파종 시기는 쪽파와 비슷한 시기에 파종을 합니다. 8월 말 9월 초에 씨를 뿌립니다. 달래는 씨앗이 두 종류가 있습니다. 쪽파처럼 종구로 심는 방법과 꽃대에 맺히는 주화로 심는 방법이 있습니다. 8월 말 9월 초에는 주화로 씨를 뿌려 발아도 잘 되고 잘 자라지만은 이 시기에는 종구로 심는 것이 발아도 잘 되고 잘 자라게 됩니다. 이 시기에 종구를 구할 수 있는 방법은 상설 모종 판매하는 곳에 가면은 구할 수가 있습니다. 저는 지난해 달래 종구를 받아 놓은 것이 있어서 오늘 달래를 심었습니다. 여덟 번째 추천할 작물은 시금치입니다. 시금치는 여름용과 겨울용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이 시기에는 겨울용 시금치 씨를 뿌려야 합니다. 시금치는 추위에 강한 작물이라 노지에서 겨울을 나는 작물입니다. 시금치는 웬만큼 추워서는 얼어 죽지는 않습니다. 얼었다 녹았다를 반복하면서 겨울에 짧은 햇살을 받고 자라는 작물입니다. 시금치는 발아가 까다로운 작물입니다. 경험이 많지 않는 텃밭 농부들은 시금치를 파종했는데 나지 않는다고 문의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시금치 발아의 가장 중요한 점은 수분입니다. 비온 다음날 씨를 뿌리거나 아니면 전날 물을 흠뻑 주고 수분 함량이 60% 이상일 때 씨를 뿌려야 발아가 잘 됩니다. 그리고 파종 시 기온이 너무 낮아도 발아가 잘 안 됩니다. 최소한 15도에서 20도일 때 발아가 잘 됩니다. 시금치가 추위에 강한 작물이긴 하지만 중부지역에서 영하 15도 이하로 내려가면 얼어 죽을 수도 있습니다. 지피나 왕겨 아니면 부엽토로 덮어주면 큰 추위도 잘 버텨냅니다. 오늘은 10월 중순부터 11월 초순에 심을 수 있는 8가지 작물에 관하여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